얼굴이 좀 칙칙하잖아, 나이 먹으면. 그리고 목에 주름도 생기고. 사각 스카프를 이렇게 하시잖아요. 그러면 사선으로 삼각이 되게 접으세요. 꼭지점을 이쪽으로, 접은 부분이 이쪽으로 오게 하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요만큼을 당기신 다음에 접어주세요. 꺾어 접으세요. 지난번하고 동일해요. 이렇게 해서 접으세요. 이거 몇 번만 하면 연습하면 잘 되거든요. 딱 접어주세요. 딱, 딱 튀려. 요거 남는 거는 그냥 요 상태에서 얘를 요렇게 가져오신 다음에 툭 요렇게 됐죠? 요거를 고무줄로 묶어주세요. 그래서 묶어줍니다. 요만큼 당기고 묶어요. 이렇게 두 번 묶어주세요. 묶고 나서 이렇게 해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프릴이 밑으로 가게 해서 그대로 목으로 가져오세요. 이렇게 한쪽이 이렇게 돼. 이제 중요해. 요 고무줄을 벌려서 얘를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미 스카프는 반이 벌써 이미 접어졌어. 접어졌잖아요. 쭉 살짝만 당겨주세요. 이렇게 이미 됐어. 이 상태에서 됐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조금 아까 잡아당겨 놓은 요거 있잖아요. 밑에 요거를 여기를 잡으신 상태에서 요거를 풀으세요. 잡아당기세요. 쭉쭉쭉 쭉쭉쭉쭉 펼치세요. 밑으로 밑으로 쭉쭉쭉쭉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? 쭉쭉 이렇게 내려가는 거 보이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요 프릴을 살짝 펼쳐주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쪽도 요거는 그냥 요, 요렇게 놔둔 채로 펼치세요. 그러면 봐주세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스카프가. 그래서 요렇게 되면 배도 가리죠. 앞에 여기 벌어진 것도 가리죠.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점퍼를 입어볼게요. 이걸 입고 나갈 건데 점퍼를 딱 입으면 그냥 점퍼를 입으시는 것보다 앞에가 너무 과하지도 않으면서 여기가 그냥 자연스러운 프릴이 이렇게 생기면서 그냥 여기 밑에 너무 길게 나오지도 않아. 보시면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.